야, 돈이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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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Yes,
<laughs> 와. 한건이비 TV. 와.
Happy birthday
갑자기 생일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to you.
와. <laughs> 아, 그만 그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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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여기서 자꾸 나온다. 여기 그냥 대포야, 대포. 여기 대포야.
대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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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.
와, 예쁘다. 여기 보름달도 있고, 여기 폭죽도 계속 나가고 있고. 와, 후레쉬 언을 못하네.
와, 이거 미쳤다.
아까비. 와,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뭐야. 아직 한 발 마지막 한 발 남았다. 진짜 같네요. 자, 다시 시작. 라스트. 자, 아, 솔직히 폭죽을 오랜만에 터뜨려 보거든요. 제가 옛날에 한 4년 전 아니면 3년 전인가 좀 옛날에 여기 와가지고 폭죽 터뜨렸거든요.
봐, 돌.
그때 쇼츠인가? 동영상인가? 그 올렸던 것 같은데, 일단 영상을 일단 올렸던 것 같은데, 나옵니다. 폭죽이 터뜨려지고 있습니다. 와, 와, 와. 와, 예쁘다. 와, 이게, 와, 아, 근데 잠깐만. 와, 빛난다. 빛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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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방금 레전드였는데 3개나 들어갔어. 연속으로 간댄다. 와, 와, 와. 아, 좀 접근해 보겠습니다. 조심히 접근. 적당할 것 같은 데까지 접근하겠습니다. 네, 완료. 와, 이게 힐링이지.
근데 이거 좀 너무, 근데 어떤 사람은 지금 자려고 준비할 수도 있거든요. 불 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불 안 켜고 보면은 눈뽕이 될 것 같아요. 저렇게 빛나는데. 와. 이제 점점 끝난다. 마지막 한 발 남았나요? 갔네요. 자, 이렇게 지금 뭐 아직 9시 39분밖에 안 되겠는데 지금 시각으로는, 이 동영상 시각으로는 9시 39분이거든요. 곧 보름달이 갈 것인데 보름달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한국뉴비TV 마지막으로 소감 남겨보세요.
다 했나?
<laughs> 그냥 good!